그 유시민 자체가 저지른 서울대 뿌락지 사건도 있지만은 많은 민주진영의 인사들이 아, 유시민이 쟤는 꼭 정보기관의 뿌락지 같아, 이런 말을 이제 많이 들었어요. 듣고 또 심지어 어떤 분들은 김문수는 잡혀가가지고 죽음을 각오하고 칠성판에서 통닭구이에서 온갖 곳에서 욕조에서 온갖 곳에서 목숨을 버린 순간에 동지들을 이름을 보호해 왔는데 저 유시민이는 조금만 압박을 줘도 다 불었다 하더라. 이런 말들이 많이 본인도 알고 있을 거예요. 이런 말들이 많이 행행했지요. 그래서 나는 뭐 그거는 보는 사람의 관점이다 생각을 했는데, 그걸 이제 유시민의 말을 곰곰이 이제 생각했던 적이 언젠가 하면은 1987년도 60항쟁 이후에, 그 60항쟁 당시에 제가 이제 노무현 지금 살아있는 문재인하고 같이 민주본 정치 국민운동 부산본부의 상임 집행이어서 이제 사령관 역할을 했잖아요.